예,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전체적인 강의를 이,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구체적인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는 그 데이터에 대한 저항감, 혹은 지피티에 대한 저항감, 혹은 그 코딩에 대한 저항감을 제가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어, 열- 얼마나 쉽게 그 데이터 분석이 어, 지피티와 구글 Colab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 갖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아, 제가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어떤 그 이 플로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여러분들 아마 다 액세스가 있으실 텐데요. 혹시 어, 아직 계정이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픈 에이아이로 예, 구글에서 들어오시면 예, 챗 지피티가 있죠. 여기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로그인을 할 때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다른 창에 지금 여기 들어와 있어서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마 어, 이 구글 어카운트를 가지고 예, 계속해 나가시면 아마 될 것 같고요. 저는 지금 들어와 있는 요걸 그냥 옮겨 드릴게요. 자, 저는 이제 아, 이미 로그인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로그인을 새로 할 수가 없어서 로그인된 창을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보시면 챗지피티 포오가 있죠. 어, 삼 점 오를 많이 썼는데요. 지금 뭐 포오 미니도 쓸 수 있고 여러분. 포오인 경우에는 아마 가입비가 있습니다. 월 회비가 약 한 이십 불 정도 됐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의 환율로는 아, 아마 한 어, 삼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뭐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시고 이 생산성이 좀 폭발적인 증가가 있다 하는 경우에는 구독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지피티를 하나 열어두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하나 더 필요한 것은 어, 하나 더 필요한 것은 구글 Colab이라는 건데요. 한번 구글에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Colab 노트북이라고 치시면요. 어, 요런 게 나옵니다. 구글 Colab. 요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 말고 요 뒤에 나오는 예, 요 무한대 표시 있죠. 주황색으로. 예, 여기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구글 Colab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구글 Colab. 이 Colab이 다른 게 아니라 Colaboratory. 그러니까 여기서 이- 이 전까지만 해도 어 이게 R이 됐든 파이썬이 됐든 이 그 이 코딩하는 환경이 제, 시- 제 컴퓨터 안으로 들어가 있지만 이거는 이 클라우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콜라보레이션도 가능할 뿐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컴퓨터의 독특한 환경 때문에 실행이 안 되는 패키지라든지 뭐 이런 문제들이 대부분 다 해결이 됐습니다. 어, 제가 R 강의를 상당히 오래 했었었는데 어, 이게 이 구글 Colab이 나오고 나서는 어, 상당히 많은 예, 편의를 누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New Notebook을 한번 눌러볼까요? New Notebook. 어, 저는 지금 그 제 구글 account에 예, 액세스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중간에 그 여러분 구글 account랑 연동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 한번 어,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두 가지 있으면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자, 여기 이제 구글 여기다가 저희가 지피티 포오에서 여러 가지 명령문을 실행을 해서 프롬프트라고 하죠. 프롬프트를 넣어서 거기서 우리가 코드를 받아서 실행을 구글 Colab 안에서 하는 형태가 될 겁니다. 저도 이거 어, 예습을 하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약간 에러가 날 수도 있어요. 에러가 날 수도 있고 어, 버벅거릴 수도 있지만 같이 한번 해보시죠. 예전에 비하면 거의 에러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예전에는 구글 어, 그 지피티에서 받은 코드가 이 Colab에서 실행했을 때 오류를 일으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코드 구조가 정교해져서 그런지 오류를 일으키는 경우는 거의 없고 오히려 오류가 있다면 제가 뭔가 좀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데이터를 한번 받아, 받아볼까요? 데이터를 달라고 해도 되는데 지피티를 활용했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게 생성형이라는 거죠. generative 한 거기 때문에 데이터를 어떤 소스에서 가져오는 확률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데이터를 얘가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 상당히 주의 깊게 보시고 confirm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어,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실 데이터는 직접 찾아서 다운로드를 한 다음에 그 데이터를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는 repository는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여러분들 가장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은 Kaggle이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Kaggle이 이 머신러닝이나 data science를 하시는 분들이 아, 가장 쉽게 액세스할 수 있는 데이터 repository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가면 이제 데이터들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모여져 있는데요. 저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Sign in한데 저는 이제 구글 account랑 연결이 돼 있으니까 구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저희가 필요한 건 data set이니까요. Data set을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그러면 요즘에 뭐 가장 재미있는 예, 데이터들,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네요. 어, 대학교 랭킹은 아마 뭐 재미있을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우리가 전략 커뮤니케이션이니까 이런 거 한번 볼까요? Customer Purchasing Behaviors. 그러니까 그 소비자들의 행태겠죠. 뭐 옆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요거 말고, 네, 뭐 Urban Air Quality, 네, Urban Air Quality and Health Impact, 아, 그러니까 도시의 공기의 질에 따른 예, 보건 데이터가 되겠네요. 조금 더 재밌는 건 요런 걸 것 같아요. 그죠? Customer Purchasing Behavior. 이렇게 딱 보면 이 데이터 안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대략 나옵니다. 그리고 뭐 여기 customer 아이디가 있고 age, 그러면 그 소비자의 연령, 그리고 요거는 annual income이니까 연봉 정도 되겠죠. US 달러로 표시가 되어 있다고 하죠. 그리고 purchase amount, 얼마나 샀는지, 그리고 이게 뭐 정확히 뭐 이게 연간인지 어, 월간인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아, purchase frequency가 지금 연 단위로 되어 있는 거 보죠. Frequency of customer purchase, 몇 번 구매를 했느냐가 연간이기 때문에 아마 이것도 네, 연간 구매액이 되겠죠. 자, region인 경우에는 이분이 뭐 어디 어디 사느냐? 미국인 경우에는 크게 그 북, 남, 동, 서 이렇게 나누잖아요. 이, 이 East Coast, West Coast 그리고 북, 서 이렇게 나누는데 이거보다 뭐 조금 더 잘게 나눌 수 있긴 하지만 어, 아주 조금은 좀 rough하게 나누긴 했네요. 자, 그리고 loyalty score, loyalty 얼마나 이, 이 충성도가 높은지 그 브랜드가 될 수도 있고, 이게 정확히 어떤 회사의 데이터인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뭐 요, 요, 요 정도 돼 있고요. 자, 이제 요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자, 데이터가 어떤 구조인지 어떤 변인들을 가지고 있는지 쭉 나오죠. User 아이디, age, 어, annual income, 얼마나 구매액, 그리고 충성도. 칼럼이 뭐 일곱 개밖에 안 되니까 상당히 심플한 data set입니다. 요거 가지고 여러분 한번 어, 분석을 해보면 네, 네, 초심자한테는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요걸 한번 우리 다운로드를 받아서 어, 한번 해보죠. 어, Customer Purchasing Behavior라는 데이터입니다. 이걸 일단 제가 바탕화면 정도의 다운을 받아서 해볼게요. 자, 요 다운로드 요 버튼인가 보네요. 그죠? 예, 요 버튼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바탕화면에 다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화면을 이게 다 공개하면 제 프라이버시가 약간 저거 하기 때문에, 자, 여기 아카이브라고 나와 있죠. 아마 요거 같은데요. 자, 이거를 제가 압축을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파일을 예, 저장을 하든지 전부 다 이제 아카이브로 뜰 거기 때문에 파이, 파일이 아마 간단한 거기 때문에 그냥 요 앞으로 빼 놓을게요. 자, 요렇게 하고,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사 점 오인 경우에는 이 파일을 바로 업로드해서 여기서 분석도 가능해요. 파일을 그래서 한번 여기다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하면 네, 인터랙티브하게 파일을 예, 어, 여기서 입력이 되는 거죠. 파일을 읽을 수 있습니다. 요, 이 클라우드에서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니까 삼 점 오인 경우에는 아마 어려울 거예요. 일단 사 점 오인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러면 뭐 여기 안에 변인들이 뭐가 있는지, 이제 변인이 무엇이냐 뭐 이런 거에 대한 정의는 제가 나름대로 할 텐데, 변인은 지금은 다른 게 아니고 그 엑셀에 있었던 칼럼 있죠. 뭐 그 customer의 아이디, 그리고 연간 구매액 혹은 연간 그 구매 빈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list the columns 해볼까요? 칼럼이 뭐가 있는지. 그러면 얘가 지금 지피티에서 읽어가지고 지금 앞에 부분, 그러니까 이게 헤드라고 하는데 이거에 나왔고, 지금 우리가 아까 엑셀에서 본 그 파일이 그냥 그대로 테이블로 들어와 있죠. 네. 자, 분석도 한번 시켜볼까요? 분석을 한번 시켜볼까요? 자, 추후에 제가 더 얘기를 하겠지만 이 데이터 사이언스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변인들 간의 관계를 파악하는 겁니다. 관계를 파악하는 거. 자, 어떤 변인과 어떤 변인이 관계가 있을까? 자, 뭐 아주 심플하게 뭐 보자면 어, 뭐 로열티 스코어가 높은 사람이 뭐 더 많이 사느냐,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볼 만하죠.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그 통계적인 수치에 대해서 아직 배우진 않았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어, visualize 한번 해보죠. 시각화를 한번 해보는 과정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Visualize Relationship이죠. 여러분들이 이 프롬프트를 한글로 작성하셔도 되지만 영어로 작성하는 게 조금 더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 GPT 모델 자체에 그 학습에 들어간 데이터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영어이기 때문에 영어는 상당히 높은 정확도로 아웃풋을 줄 수 있지만 영어가 아닌 언어, 특히 이제 한글인 경우에는 전 세계에 약 한 일 퍼센트가 쓰지 않고 있죠. 일 퍼센트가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확도가 좀 빠질 수 있습니다. 영어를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between이죠. 어떻게 할까요? 어, 로열티인가요? Loyalty score and 어, purchase amount. 네, purchase amount 라고 해볼까요? 이게 어떤 데이터 변인의 형태인지 제가 알려주지 않- 않고, 예, 그러니까 특정한 변인의 종류에 따라서, 예, 특정한 표- 변인의 종류에 따라서 이 그릴 수 있는 차트의 종류가 따로 있습니다. 아마 저의 그 data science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은 알고 있을 텐데, 제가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모르는 상태에서 이 질문을 하더라도 여기에 대한 코드를 주고 있죠. 자, loyalty score가 높을수록 어, purchase amount가 당연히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있다고 하고, 네. 상당히 높죠. Loyalty score가 올라갈수록 예, purchase amount. 그러면 여기에 대한 보고서를 report the results. 음, 이 결과에 대한 보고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한국말을 원한다. 그러면 Korean으로 예, 해달라고 관계의 그래프를 나타냈죠. 지금 산점도라고 했는데 산점도 제가 가르쳐 준 적 없습니다. 아직 여러분들도 아마 잘 모르실 텐데 이게 점이 흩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산점도라고 하는데 제가 산점도를 그려줘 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데이터 형태에 맞는 네, 산점도를 지금 그려준 거죠. 여기서는 각, 고, 각 고객의 로열티 점수와 그들의 금액 간의 상관관계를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자, 아직 결론을 내진 않았죠. 그러니까 두 변인 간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차트라는 걸 얘기를 했지만, 그래, 우리가 지금 눈으로 봤을 때 파악하는 거, loyalty score가 올라갈수록 purchase amount가 올라가는지에 대한 그 결론을 내리고 있진 않죠. 어, 그러면 Reach a conclusion about the relationship between the two variables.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아마 이렇게 해도 나올 거예요. 한글로 해도 예, 뚜렷한 선형관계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즉 고객의 로열티 점수가 높다고 해서 반드시 구매 금액이 더 높아지는 것은 아니며 라고 나왔죠. 반대로 로열티 점수가 낮다고 구매 금액이 적은 것도 아닙니다. 이로부터 결론을 내리자면 로열티 점수와 구매, 구, 구매 금액 간의 직접적인 상관관계는 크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렇게 보이진 않죠. 저, 저도 지금 이거를 그냥 예습 없이 한 거기 때문에 놀라긴 한데 틀렸죠. 이 해석은 틀린 겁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선형관계가 있잖아요. 그죠? 네. 선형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피티를 활용할 때 어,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예, 지식 기반에서 얘가 뱉어주는 그 결과값을 판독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피티보다 더 알아야, 더 많이 알아야 지피티를 활용할 수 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지피티의 모든 걸 기대하는 경우는 네, 상당히 음, 혼란스러운 혹은 misleading한 잘못된 그 오판을 내리거나 잘못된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상관계수를 계산해 볼 수 있나요? 라는 게 있죠. 이거를 여러분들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둘 간의 관계를 수치화하는 네, 방법이 있는데 한번 얘가 하는지 볼게요. 자, 볼까요? 자, 상관관계는 제가 아직은 말씀을 안 드렸지만, 자, 상관관계에 대해서 요것만 알아도 여러분 나중에 통계 상당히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얘기해 드리면 상관관계라는 거는 아, 이게 여기서는 안 되는, 상관관계라는 게 지금 영 점 구구로 나왔는데요. 영 점 구구, 일에 가까울수록 상당히 좋은 겁니다. 일에 가까울수록. 일에 가까울수록 완벽하게 정적인 상관관계. 그러니까 하나가 올라가면 따박따박 x가 하나 늘어날 때마다 y가 따박따박 늘어나는 그런 관계가 일이거든요. 그럼 영 점 구구란 얘기는 뭐예요? 상당히 둘 간의 관계가 높은 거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그죠? 이게 지금 거의 선형의 상태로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제가 얘한테 뭔가 계산을 시키지 않으니까 그냥 둘 간의 상관관계는 크지 않다고 결론을 내렸지만 여기서 직접 상관관계의 계수를 예, 구하도록 했어요. 일에 가까울수록 정적이라고 그랬죠. x가 올라가는 만큼 따박따박 y도 올라가는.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얘가 결론을 뭐라고 했나요? 네. 로열티 점수가 높을수록 구매 금액이 증가하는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결론을 내렸죠. 여기서 번복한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를 많이 할수록 여러분들의 그 아주 그 충실한 충실한 조수가 될 수 있는 거죠. 충실하고 informative하고 에러를 잘 일으키지 않는. 자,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자, 이제는 여기에 의지하지 말고, 그죠? 그러니까 얘가 그 데이터 분석을 해 놓긴 했지만, 그죠? 데이터 분석해 놨지만 여러분 믿을 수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차트가 맞는지 마- 맞지 않는지, 예, 이거를 코드를 받아서 지피티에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지피티에서 한번 실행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파일이 필요하니까 파일을 일단 저장을 해야 되겠죠. 파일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저장을 하나 해두시면 되는데요. 자, 저장은 어디다 하느냐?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면 좋긴 한데 잠깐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어, 자, 요거를 제가 여기다 옮길게요. 요거 약간 제 그, 이, 예, 제 데이터가 들어왔긴 한데, 일단은 여기 여러분들이 구글 드라이브에 접속하면 여기 My Drive라는 데가 있어요. My Drive, My Drive가 있습니다. My Drive 안에다가 일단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걸 그냥 한번 쭉 옮겨 볼까요? 이렇게 잡고 여러분들 여기다 한번 그냥 옮겨 볼게요. 복사가 되죠. 자, 네, 약간 <laughs> 제가 좀 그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죠. 근데 아직은 데이터 파일이 그 사이즈가 크지 않으니까 일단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smiss 하고요. 네, 제가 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laughs> 자, 일단은 데이터가 들어왔는지 한번 볼까요? 아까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아, replace라고 나오네요. 아까 들어간 것 같은데요. Customer 제가 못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요거였네, 그죠? Customer Purchasing Behaviors. 여기 이제 들어와 있으면 여러분들 구글과 구글 Colab에 연동해서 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 Kaggle에서 다운로드 받았었던 요 파일을 여러분 My Drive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부분이 끝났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 아까 열었던 Colab을 여시면 됩니다. 구글 Colab을 여신 후에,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저희가 그 어, 프롬프트에서 받은 명령어를 여기서 실행을 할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구글 드라이브와 구글 드라이브와 지금 이 구글 Colab 세션을 연동시켜 줘야 돼요. 연동시켜 주는 방법은 요거에 있는데요. 여기 일단 그 폴더를 하나 누르시면요. 여기 이제 connect, connecting to Python 쓰리, 쓰리라고 나왔죠. 지금 여기서 이제 그 클라우드에 지금 접속을 하는 상태고요. 네, 이제는 이제 분석할 저가 됐고, 자, 이제 요걸 누르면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와 이 Colab이 연동이 됩니다. 여기 세모 표시 보이시죠? 폴더와 네, 세모 표시가 나오는데요. 요걸 누르시면 네, 연동이 됩니다. 여기 아래 이제 mounting 뭐라고 나왔는데 제가 조금 가리긴 했습니다. Mounting 구글 드라이브 나오죠. 그 아까 그 드라이브라는 그 폴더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요 아래를 클릭을 하시고 나면 My Data가 있고요. My Data 안에 아까 제가 같이 다운받았던 Customer Purchasing Behavior가 있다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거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는 지피티에서 어, 받은 코드를 여기로 옮겨서 실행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했으니까 자, 얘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끝에 요걸 누르면 네, View Analysis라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면 코드가 여기 들어옵니다. 그죠? 코드. 그래서 요 코드가 뭔지는 잘 몰라요, 여러분. 제가 그 대략 설명을 아직 시작 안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걸 그냥 그대로 카피해 주시면 됩니다. 저 뭔지 몰라요. 그죠? 여기를 다시 Colab으로 돌아와서 여기다가 paste 해 주시죠. Paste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딱 하나만 바꿔주면 되는데요. 여기 file path라고 있어요. 그럼 데이터가 어디 있는지 그 경로를 알려주는 건데 지금은 얘가 지금 아무거나 가지고 했거든요, 앞에. 그죠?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파일은 다른 데 있잖아요. 그죠? 제가 가지고 있는 구글 드라이브의 그 폴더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가 이것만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Customer Purchasing Behavior라고 나왔죠? 그럼 여기다가 요 점 세 개 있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네, 카피 패스가 나오는데요. 자, 패스를 클릭을 하게 되면 요 아래다가 여기다가 제가 아마 클릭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요 따옴표는 지우지 마시고요. 따옴표 제가 아직 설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일단 한번 따라해 보시죠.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누르면, 그죠? 이게 지금 content drive, my drive, 요게 제 폴더 구조잖아요. 폴더 structure이기 때문에 요걸 따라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세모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젠 요건 필요가 없으니까 X를 눌러 볼게요. 가라고 하고, 자, 요거를 이거를 그냥 그대로 한번 네, 실행을 해보면 네, 자, 이 안에 일단 실행이 제대로 됐죠. 여기 체크 마크가 있으면 제대로 예, 실행이 된 겁니다. 여기에 예, 있는 그 칼럼의 제목 혹은 변인의 이름들이 여기다 딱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지피티에서 받았던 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근데 요것도 그냥 네, view analysis가 있죠. 여기 이제 코드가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카피를 하시면 되겠죠. 카피를 한 다음에 자, 코드를 누르고 그러니까 코드 여기 플러스 텍스트도 넣을 수 있고 코드도 넣을 수 있는데 그건 제가 조금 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어, 아까 데이터 이름이 네, 나왔죠. 데이터라고 아까 나왔죠. 자, 데이터라고 이름을 넣었으니까 자, 요걸 그냥 그대로 해보죠. 자, 뭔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어떤가요? 약간 축소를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쵸? 자, 그리고 아까 봤었, 아까 봤던 그 차트랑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거의 맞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이제는 컨펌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생성형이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오류를 제가 한번 확인한 거죠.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그 데이터를 가지고 코드만 이 따와서 한 거기 때문에 생성형 에이아이가 개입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긴 없죠. 데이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만들어내진 않았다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뭐 계산을 한번 시켰었었죠. 그 상관관계를 파악해 보라고. 요거도 한번 볼까요? 예, 여기도 코드가 있으니까. 네, 이거 그냥 카피해서 paste 한번 해보죠.
이런 식으로. 네. 제가 지금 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코딩에 대한 지식 없이 지금 그냥 실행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걸 얼마나 조금 더 informative하게 조금 더 전문적으로 돌, 그 실행을 할 수 있느냐가 이번 수업에 배우는 에, 그 강좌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도 구십구 나왔었죠. 영 점 구구. 네, 제가 아까 일에 가까울수록 정적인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아까 파, 이 지피티에서 줬었던 그 숫자와 똑같죠. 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분석을 여기서 실행을 했기 때문에 이 결과에 대한 확신이 상당히 뚜렷해지고, 어, 여러분들이 어떠한 결론을 내리든지 거기에 대한 좀 그 기반이, 데이터 기반이 어, 조금 더 어, 어, 확고하다. 네. 뭐 거기에 대한 confirmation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이죠. 그래서 앞으로 계속 어떻게 할 거냐면 처음에 제가 GP 그, 그 Colab에서 이 파이썬에 대한 되게 기초적인 코드 진행을 강의를 하겠지만 결국 여러분들은 그 기초만을 가지고도 충분히 어, 지피티와 Colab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원하는 분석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수업에서, 이번 학기에서는 특히 이 데이터가 이 정형의 데이터, 그러니까 숫자로 된 데이터가 아니고 비정형의 텍스트 데이터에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 약간 길어졌는데 여기서 끊었다가 예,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